여러분, 혹시 들깨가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재료라고만 생각하셨나요? 들깨는 우리가 흔히 요리에 사용하는 작은 씨앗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놀라운 효능들이 가득합니다. 들깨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 뇌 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하지만 들깨를 잘못 섭취하면 건강에 해를 끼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들깨의 건강 효능, 올바른 섭취 방법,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지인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들깨가 단순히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한 재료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들깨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잘못 섭취했을 때의 위험성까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들깨는 두뇌 건강, 심장 건강, 그리고 면역력 강화까지 놀라운 효과를 제공하는데요. 들깨를 잘못 먹으면 건강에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요? 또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 건강에 좋을까요? 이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들깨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들깨는 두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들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뇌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 특히 치매 예방과 같은 퇴행성 뇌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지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느끼는 분들이나 두뇌 건강을 챙기고자 하는 분들께는 들깨가 매우 유익합니다. 둘째, 들깨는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들깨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 손상을 유발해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데요. 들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외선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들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합니다. 들깨에 포함된 오메가-3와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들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들깨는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들깨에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며 체내에서 발생하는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기와 같은 질병의 저항력을 높이고 특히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우므로 들깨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째, 들깨는 소화 건강을 증진합니다. 들깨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들깨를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소화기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천연 소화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들깨를 자주 섭취하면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들깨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들깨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들깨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유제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지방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유와 들깨를 동시에 섭취하면 지방의 소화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며 특히 소화기관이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알코올입니다. 특히 맥주입니다. 알코올은 들깨의 지방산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맥주는 들깨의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으며 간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알코올 섭취 후 들깨를 먹으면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알코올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너무 기름진 음식입니다. 들깨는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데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지방의 섭취량이 과도해져 체내 지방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들깨의 건강 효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들깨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와 들깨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높아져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들깨에 포함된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혈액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들깨가루를 시금치 나물에 뿌리거나 들깨 시금치 국을 끓여서 섭취하면 영양가가 훨씬 더 풍부해집니다. 둘째, 두부입니다. 두부와 들깨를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근육 건강 유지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들깨 두부조림이나 들깨가루를 넣은 두부 스무디는 맛있으면서도 영양가가 높은 식사로 인기가 많습니다. 셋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해 들깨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기능이 원활해지고 혈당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들깨를 고구마에 뿌려 먹거나 들깨 고구마 스무디를 만들면 건강과 포만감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들깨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나요? 네, 들깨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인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다이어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깨와 들기름은 같은가요? 들깨와 들기름은 같은 원료에서 나오는 것이지만 들기름은 들깨를 압착하여 기름만을 추출한 것입니다. 들기름은 고소한 맛이 특징이며 비타민 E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순환 개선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산패되기 쉬우므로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들깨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나요? 네, 일부 사람들은 들깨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들깨 알레르기는 두드러기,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 증상이 의심된다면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를 생으로 먹어도 되나요? 들깨는 가열하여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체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들깨가루나 들기름으로 가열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 고르는 방법과 손질 및 보관법. 들깨를 고를 때는 빛나는 은색 껍질이 살아있고 향이 신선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들깨는 습기에 약하므로 보관 시 밀폐 용기에 담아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깨를 오래 보관할 때는 냉동 보관이 가장 좋으며 들깨 가루나 기름은 냉장 보관을 추천합니다. 들깨를 손질할 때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찬물에 살짝 헹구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깨는 하루 한두 큰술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산패되기 쉬운 들깨 기름은 냉장 보관을 권장하며 들깨가루 역시 밀폐 용기에 보관하여 신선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깨 고르는 방법과 손질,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선한 들깨는 색이 밝고 고소한 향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들깨의 껍질이 균일한 갈색을 띠며 손으로 만졌을 때 건조하지 않고 약간의 기름기가 느껴지는 것이 좋은 품질입니다. 오래된 들깨는 색이 탁해지고 비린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고를 때에는 되도록 진공 포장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깨는 껍질을 벗길 필요가 없으며 사용하기 전 가볍게 볶아 고소한 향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볶음 요리에 사용할 때는 기름 없이 살짝 볶아 들깨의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가루 형태로 사용하는 경우 믹서기에 들깨를 갈아 원하는 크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들기름을 만들고 싶다면 들깨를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압착하여 기름을 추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는 기름 함량이 높아 산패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들깨 가루나 들기름은 공기와 접촉하지 않도록 보관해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도 가능하며 장기 보관 시에는 들깨를 작은 용기에 나누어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들깨의 다양한 건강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들깨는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성분, 비타민 E 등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두뇌 건강, 심혈관 질환 예방, 면역력 강화 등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과다 섭취는 오히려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큰술 정도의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깨와 함께 시금치, 두부, 고구마와 같은 음식과 조합하면 들깨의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건강 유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반면 유제품, 기름진 음식, 알코올과는 궁합이 좋지 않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들깨를 고르고 손질하는 방법과 보관법도 오늘 배운 대로 실천하면 들깨의 신선함과 영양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들깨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인들과 공유하고 싶다면 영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